투니스 블로그 세르비아. 오케이. 클레임 만들어 놓겠습니다. 명분이 뭐죠, 우리? 레반트 점령이지. 자, 해군은 어느 정도 나왔고요. 마이너스 플러스 칠 두캇. 배들 좀 많이 뽑을게요. 견본판에서 galley를 열 개 단위로 뽑, 뽑겠습니다. 열 개 단위. 사십 척. galley 열 척 여기다가 음, 플러스 여기 나오고 있는 중이니까. 그래도 되나? 나온 것만큼 오버지. 지금 만들고 있는 건 캔슬해야겠네. 이렇게 하면 열 척. 예, 됐고. 카라 치자. 카라 치는 게 좋은 것 같아. 카라 치고 빨리 쳐서 팀으로. 하... 페르시아 속국화 하자고. 페르시아 코어가 어떻게 돼 있나? 여기는 카라 쪽엔 페르시아 없지 않아요? 아, 있네. 아... 페르시아 속국화하는 건 되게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왜냐면 페르시아 반군이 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페르시아 쪽으로 영토가 합병될 거야. 그쵸? 그래서 페르시아를 하나 먹고, 여기 코드로기로 먹고 나머지 땅을 페르시아를 하나 부활. 여기 관계 어차피 여기 동료만 괜찮으니까 아이디어는 좋아요. 그래, 한번 치자. 자, 아이디어 군사 하나 가고요. 표준화된 파이크 보병. 보병대 우선은 조금 기다렸다가 용병은 사기 필요 안 차니까 좀 놔둬도 되고. 어, 잠깐 장군 하나 용병에다가 장군 해놓고. 오케이. 카라를 치자. 치고 명분은 재정복 명분으로 이즈, 예, 에리즈룸이, 에르즈룸이 여기 가까이 있으니까 에르지움 걸고요. 여기 천천히 들어가면 돼. 천천히. 시바스. 그리고 그 와중에 아마 행정 찰 겁니다. 그럼 행정효율 받고 저거 코어비용 감소 받고 팔, 오. 이거 동맹을 어터치로 해놓고 용병에다가 붙여놓을게요. 병력 좀 볼게요. 네, 그렇게 많진 않아. 초반이라 많지 않아요. 유목민이 좀 센 게 좀 걸리긴 하는데 이게 많지 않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협상을 하냐면 코어 돌려주기로 아크에게 하나 주고요. 트레비존드 땅도 줄 거예요. 하나 주고요. 페르시아는 어떻게?
아, 페르시아 속국 만들고 나라를 엄청 불려야 된다고? 아하, 알겠어. 페르시아 해방, 해방이, 자, 페르시아 코어 있는 지역만 확인할게요. 요렇게 네 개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가 어차피 여긴 코어가 박히는 지역이, 속국 옆에 코어가 박히는 지역이고, 어 요렇게 네 개 먹을 수 있다면 점수가 다섯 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정도. 그래서 요 속 페르시아 부활시키면 되니까 이건 코어병 안 될 테고, 딱 이 점수가 딱 구십사 점에 딱 좋은데 육십사. 오케이, 요 정도로 한번 목표를 해봅시다. 근데 적이 좀 많아서 점수가 딸 수 있을까 모르겠다. 하사를 다 속국이라 점수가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어요. 페르시아가 먼저 나올 수도 있고, 민족주의자가 점수가 좀 애매합니다. 속국이 좀 많으면은 협상하기가 힘들어요. 됐고, 요거 용병이랑 같이 잡고, 이동, 이동. 봉쇄 하나 당하고 있는데 배가 몇 척인가? 별로 없지. 대형 하나에 갤리 두 척. 여기 봉쇄. 군사조언관은 총화속도 증가 말고 규율로 바꿀까요? 규율을 바꿔보겠습니다. 싸워야 되니까요. 아, 오케이. 자, 걸프 이겼고 도망가죠? 자, 들어가면서 나도 들어갔다 빠지고 들어갔다 내려오고. 요건 잡을 수 있겠어, 용병으로. 십육. 잠깐만. 멈췄지. 됐다. 요건 잡았, 잡았네. 빠질 때 조심해야겠어. 이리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내려가는 것만 컨트롤. 어? 이쪽 올라갔죠? 그럼 내려가도 되겠네요. 이십 케이. 전멸인가요? 아, 전멸에는 튕겨나갔나? 튕겨나갔네. 그러면 조금 더 들어가자. 모술로, 모술 지역으로 살짝 들어가면서 약탈도 좀 하고요. 지금 용병 어떻게 시켜놨기 때문에. 어, 아, 아. 잠깐만. 음... 지휘관 한번 뽑고. 아이씨. 일로 쑥 들어올 줄이야. 큰일 났는데. 아이고, 아이고, 내가 선방치를 의도는 없었는데 죄송합니다. 빠지면 안 될까요, 내가? 도망가면 안 될까요? 유목민이라 자기 땅에서 되게 세거든요. 아우, 미안, 미안. 조금, 아우. 여기 좀 많이 갈렸다, 그래도, 씨. 인력 좀 아깝네. 이거 좀 뒤로 빼자. 유목민이라 자기 땅에서 너무 세. 요건 우리 군세를 좀 뒤로 빼서 보충을 좀 시키고, 나머지 병력은 살짝 용병만 좀 안에 넣어놓고 나머지 병력 뒤로 좀 뺍시다. 유목민이라 자기 지역이 너무 세요. 우리가 너무 약해져. 네, 오스만님 안녕하세요.
뒤로 좀 뺍시다. 이거 조지아도 여기도 먹어야 되니까 어차피. 구 퍼센트, 구 퍼센트. 요새는 하나만 먹어도 다 한 대륙이기 때문에 협상은 됩니다. 페르시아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인력 보충 잘 되고 있고. 개종을 할까 말까. 민족주의자가 독립. 에리보즈, 에리보즈. 그리스 민족주의자예요? 여기. 코 박히면 아마 이거 자, 예, 없어질 것 같, 같아서. 소프야 개종 십사 퍼센트고요. 자, 무시 먹었으니까 살짝 빼줍니다. 보급 한 개도 있고. 사 케이. 최대 용병 좀 넣으면 되고요. 어... 헤자즈 계속 관계 개선. 그리고 네, 폴란드도 관계 괜찮네. 폴란드 관계 개선. 클레임. 낙소스. 낙소스가 언제 끝났죠? 천사백칠십삼 년. 뭐 알람 있었으면 좋겠는데. 네, 오스만 삼 회차입니다. 무시로 들어옵니다. 우리가 먼저 들어갈 수 있나요? 유월 십구일, 유월 안 되겠네. 이거 그냥 같이 들어가서, 아, 유목민이라 위험해, 위험해. 유목민이라 위험해. 카라, 카라, 사. 자, 트레비존드까지 먹었어. 요거 한 살짝 앞에 올라오지. 사월 이일, 사월 사일. 어차피 락이 걸려 있어가지고 잠깐만 휴식. 병력은 보충 잘 됐나요? 칠천오백, 십사 퍼센트, 십일. 네, 일로 빼줍니다. 십칠, 무시. 됐고, 얘들 나가면 내가 한 장 한 칸 더 들어가면 되거든요. 사월 십구일, 사월 이십일 하루 차이로. 어? 그냥 일로 올라오나? 그럼 이제 사월 이십일이면 사월 이십오일 도착인데 이건 잡은 거 아니야? 가고 여기서 가고. 아, 그냥 안 들어왔네. 이쪽으로 빠지고 요거 잡고 일로 올라올게요. 요거 잡읍시다. 요거 잡읍시다. 우리 땅으로 왔으니까요. 잡고 다시 올라올게요. 요거 갈면 끝 아닌가요? 이, 이, 삼, 팔, 삼, 일, 이, 구. 전부는 아니네.
여기서 한번 갈면, 여기서 한번 승부를 노려보자. 자, 봅시다. 도화 페널티 두 개 있습니다만, 어, 페르시, 파사의 농민전쟁. 자, call to arm 할 수 있네요. 헤자즈. 오! 그래. Call to arm. 좋았어, 좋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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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헤자즈. Call to arm 했습니다. 그러면은 전쟁 거의 끝날 때쯤에 때리면 돼. 근데 동맹이, 독립이 안 되는데. 어, 페르시아 독립이 안 되거든. 전쟁 두 개 걸려 있으면. 아, 그냥 힘으로 때려야겠다. 예, 힘으로 그냥 없애야겠어요. 어차피 지금 헤자즈가 들어온 게 좋은 게 밑에 쪽은 다 먹어줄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십칠 퍼센트. 헤자즈 병력이 좀 갈리면 얘가 안 도와주러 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 용병으로 공성 들어가고요. 이케 요건 살짝 잡아주고. 자, Feigns Faithful in Enemy Land. 무시의 종교가 시어파로 바뀌는데 좋지 않아. 그냥 수비자 페널티. 종교 방구를 이용해서 어떻게 한다는 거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천천히 먹어 들어가면 어차피 밑에서 먹어주니까 반까지 먹자. 여기 전멸됐고요. 하나 더 먹고요. 자, 여기가 놀고 있는데 세르비아 관계에서 한 번 더, 아크도 한 번 더. 계속 관계에서 할게요. 아, 지금 엄청 페르시아는 엄청 커지진 않았고 호라산 애들이 좀 세졌네. 호라산 애들이 있네요. 다 페르시아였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었어. 호라산이었어. 자, 요새 먹고 요새 먹고 살짝 들어가자. 병력은 무시죠. 약탈 좀 합시다. 요거는 구 케이 내가 잡을 수 있어. 들어와. 어? 어디로 간 거야? 지금 일로 갔다가 올라갔어? 씨. 잡고 잡고 십팔. 욕 아니에요. 십팔 년대. 자, 내려갈 때 조심해야죠. 대기. 한쪽만 빼주고 이십팔. 욕 아닙니다. 마이너스 이십팔이라는 뜻이에요. 음, 백 퍼센트, 십사 퍼센트. 요거 같이 한번 잡고 들어오자. 잡고 올라오고 잡고.
그리고 또 이제 유목민이기 때문에 충격 보너스 있는데 그거를 상쇄할 수 있게 병력이 우리가 좀 많이 있어, 있어서 다행입니다. 유목민이 좀 세요. 잡고 사기 좀 채워야 되고. 어? 같이 들어가야겠네. 사기 좀 채우려고 했더니 여기까지 잡아버려 그냥. 우리 영토니까. 예. 사, 사십일 퍼센트. 오케이 오케이. 요거 다시 찾고 요거 빼고 무역분쟁 개정문을 잃었고, 지금 헤자즈가 핫사를 공성을 해주고 있고요. 예, 나쁘지 않습니다. 삼십이 퍼센트고요. 아직 협상은 안 돼. 이게 다 속국이라 다행인 거는 점수가 공유된다는 거. 따로 안 빼줘도 되긴 하지만 점수가 공유된다는 것 자체는 좋다. 따로 화이트 피스를 안 빼도 점수가 있을 테니까 그거 하나는 괜찮네요. 자, 요거 두 개만 십삼, 십일 좀 위험한 거거든요. 여기 우선 대기, 여기 하나 대기, 여기 하나 대기. 바로 들어갈 수 있죠? 들어갈 수 있으니까 여기 두 개, 두 군데서 대기합시다. 보충을 좀 해줘야 되는데. 자, 세금 징수. 신앙심 얻고 명예 얻고 좋다. 지금 부대가 오십일 분에 사십칠. 해군 다 찼고요. 야자비 보병대 같은 거는 지금 네 개를 더 뽑을 수가 있는데 요, 요 타이밍에 좀 뽑아줘도 돼요. 여기 적 영지에서 뽑아주고요. 어, 어차피 지금 돈 깎이는 거는 경쟁, 어, 전쟁세금 징수 한번 해주면 다시 올라오니까 군사는 많이 올라가 있으니까요. 십팔 년대가 욕 같다고요? 이십팔 년대는 예. <laughs> 욕 아니에요. 저 욕 안 하잖아요. 십사 퍼센트. 근데 나처럼 욕 안 하는 사람이 있을까 모르겠어. 방송하면서. 욕하고 싶은 순간이 와도 저는 꾹 참, 참습니다. 자, 먹었어. 사십일 퍼센트. 얼마 안 남았네. 끝났네. 끝났어. 게임 끝. 저기 조지아는 안 먹어도 돼. 조지아 땅으로 안 가도 되고. 쭉쭉쭉. 공성공성. 어차피 유케이 갖고 왔다 갔다 해봤자 얘들이 들어올... 어? 미치셨나요? 자, 자살하셨나요? 왜, 왜? 왜 자폭 테러를 갑자기? 역시 아이에스, 역시 아이에스인가? 자폭 테러를 하셨네. 카라. 사십이 퍼센트.
골든드가 우리 라이벌이라고 합니다. 자, 이젠 드디어 용병 지원제도까지 개방. 오케이, 고생성병 감소 얻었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야, 요거 지역은 아크한테 먹여줄 거고요. 협상을 다시 찍으면은 요렇게 돼요. 구십사에 외교 백이십육. 외교 하나 찍어야겠네요. 외교도. 외교 tech 하나 찍고 육 tech. 지금 외교도 많이 안 떨어져 있죠? 오짜리. 자, 수비 여섯 명. 병력을 두 개만 더 보충해도 될까, 돈이? 예, 두 개만 더 넣죠. 공성이 안 되고 있어가지고. 지금은 이제 모아서 행정을 쌓아야 돼요. 행정 포인트. 그게 최선입니다. 자, 지금 원하는 건 헤자즈 병력이 걸, 갈리는 건데, 좋아. 갈렸거든. Call to arm 해가지고 갈았어요. 동맹을. 이러면 좋죠. 좋죠. 맘루크 안 들어올 수 있어. 맘루크 전쟁에 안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아주 좋아. Good good good. 오호, 좋아 좋아. 삼십오, 사십구, 사십사 퍼센트예요. 어... 예, 땅을 안 먹더라도 페르시아 땅을 먹는 게 우선이죠. 예. 근데 아직 독립이 어우, 많이 냈는데? 많이 하셨네. 많이 오셨네. 조지아 땅은 공성 들어가고, 여기 공성하고, 여기 공성하고. 빨리 해야겠다. 빨리 먹어야겠어. 페르시아 저거 만약에 나온다면은 헛, 예, 지금 헛거한 거예요. 지금 큰일 나요. Under attack? 십삼에 잡히고요. 전피들 하나만 찍겠습니다. 아, 휴전 세르비아 휴전 끝났대요. 십삼. 요거 자꾸 조지아가 좀 안 좋은가 봐요. 사이가. 도와주러 오지 않네요. 보통 좀 도와주러 오거든요. 이건 뭐야? 아달란. 깜짝 놀랐네. 아달란. 페르시아 민족주의 역까지. 아, 오십사 퍼센트. 아, 이거 좀 간당간당합니다. 점수가. 과연 독립을 내가 시켜주기 전에 먼저 할지 안 할지. 자, 개종을 하겠습니다. 아, 여기 에지 에그리보즈 지역이 반란 일어난 지역 아니야? 네, 여기, 여기 안 돼. 여기 안 되고 반란 없는 지역으로 보내야 돼요. 필, 필립에, 필립에 먹고, 위에 먹고, 여기 조지아 아예 때려야겠다. 수비. 여기 무슨, 예, 병, 그 병이 있어가지고 병력 소비가 많습니다. 지금 좋은 거는 선교 능력? 괜찮아요. 개종 잘 되니까요. 안정도 좋은 거 없습니다만 나중 가면 뭐 이제 안정도 좋은 거만 골라서 해고, 해고, 해고하고 써도 되는데 지금 굳이 그, 그럴 필요 없고요. 저기 선교사 좋은 거 좋습니다. 잡고 올라가고.
독립시키자고 지금? 그래 안 될 것 같은데요? 될까 안 될까? 만약에 내가 여기를 안 먹고 하나만 먹고 독립시켜도 돼요. 그러면 된다. 이러면 되는데, 땅 하나만 있어도 해방되거든. 어디 나오진 않았겠지 페르시아? 예. 요, 요, 요걸로 욕심 부리지 말고 어디든 먹고 싶은 게 사람 욕망이라 요 정도로 할까요? 두 개 정도? Province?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케이, 이렇게만 딱 해서 또 좋아. 이쪽은 이제 코가 박히는 지역이거든요. 코 비용 얼마인지 보세요. 구 원. 야, 끝났어. 게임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해방. 해방, 해방. 음, 페르시아 해방. 페르시아여 부활하라. 부활하거랑 페르시앙. 오케이, 오케이. 페르시아가 나왔어요. 시아파군요. 결혼도 되고요. 자, 됐어, 됐어. 그리고 요거는 병력을 살짝 이쪽으로 빼주고요. 트레비존드까지 조, 먹여줬습니다. 코 돌려줬고요. 이쪽은 이제 자치도만 올리고, 좀 이쪽도 반란이 좀 많은 지역이긴 합니다, 사실. 사실 이거 페르시아한테 먹여줘도 되는데 우리가 박죠. 얼마 안 비싼 땅이니까. 구 원 팔 원 이렇게 들어가네요. 좋아, 페르시아 좋아. 관계도도 괜찮어. 잠깐 외교관계 사분의 오인데 헤자즈 동맹 하나 있어서 그렇고요. 왕실 결혼 투니스가 하나 있어서 그렇습니다. 요거 관계 결혼 먼저 딱 해주고, 네, 독립 열망 괜찮아요. 십구 퍼센트, 삼 퍼센트, 영 퍼센트. 됐어, 됐어. 헝가리 더해서 라이벌, 아, 됐어. 헝가리 빠졌어. 그러면 오스트리아 동맹 된다는 거죠. 좋아. 안 되네. 안 됩니다. 어, 다음 라이벌은 골든호드 당분간 칠, 일이 없는데 골든호드 한번 할까? 골든호드 칠, 일 없으니까. 그리고 카라는 독립보장 꼼수를 쓰고 다음 때 한번, 어? 라이벌이라고. 아, 라이벌 아직 안 풀렸어요? 카라? 아, 이렇게 많이 때렸는데 안 풀렸어? 그럼 안 되는데. 관계 개선 페르시아. 병력은 다시 이쪽으로 배치를 해주고요. 여기 용병 또 하나 이쪽으로. 지금 아프리카랑 다음 파 생중계 중입니다. 뭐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직 생방송 하시는 거, 생방송 하는 거 모르는 분들 계셔가지고 중간중간에 영상에 홍보를 좀 해야겠습니다. 아프리카 다음 팟 예, 생방송 중이고요. 음, 페르시아 됐고 외교관 돌아오면은 맘루기를 한번 때려봐야 되지 않을까. 지금 맘루크가 어, 삼, 아까보다 좀 늘었는데 그래도 우리는 오만 이천 있으니까 될지 않을까? 오테크 같은 오테크고 헤자즈 안 들어올 테니까 뭐 들어와도 상관없고요. 어, 보급 한 개가 넘은 거 아니야 지금? 아, 하나 넘었네. 음, 뭐 하나 줄일까요? 줄일 게 없나? 그냥 싸울까? 아, 육, 육 케이. 예, 그냥 싸우지 뭐. 뭐 손해 그렇게 많이 나는 거 아니니까. 전쟁승리 증수하면 더 될 것 같아요. 자, 병력 우선 빼고 외경계 너무 많습니다는 결혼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맘누기를 때릴게요. 이제 모든 준비는 갖춰졌어요. 해외영토 판정 받으면 엄청 싸집니다. 지금 육십이 원이잖아요. 코 하나 박는데. 그래서 이제 아크한테 주고 땅 두 개 주고 박아주면은 이때부터 이제 엄청 할인된 가격. 클레임도 이제 갖고 있으니까 여기 한번 때려봅시다. 어, 헤자즈 들어옵니다. 어, 아, 하나 줄지 않았나요? 아까? 속국 하나? 네, 헤자즈랑 예멘 있네. 정복 명분은 뭐 알렉산드리아로 걸까요? 알레포? 알렉산드리아. 아, 아, 안티, 안티키, 안티오크, 알렉산드리아, 안티오크. 안티오크죠. 안티오크 지역으로 걸겠습니다. 음, 이거는 예, 맘루크가 좀 세긴 한데 기병이 있어서 셌었나요? 아, 기병이 있어서 좀 세긴 한데 보병으로 몸빵만 잘해준다면 기병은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좀 보충보충 해가면서 싸울게요. 장군을 하나 이쪽에다가 옮겨줬으면 좋겠다. 왕, 네. 왕을 이쪽으로. 왕이 좀 잘 안 죽네요. 장군 후계자가 걸어놨는데. 자, 그리고 속국은 지원형으로 다 바꿔주고요. 페르시아 들어왔어요. 그리고 아크 관계 개선 한번 더 해주고 세르비아. 얘들은 나중에 합병할 거예요. 한참 있다가 합병하겠습니다. 자, 안티오크 먹었고요. 병력이 안 보이나? 안 보이네. 기병이 좀 많습니다. 기병 조심한, 기병만 조심하면 돼요. 페르시, 이제 우리가 바라는 건 페르시아가 좀 커지는 거. 자, 지금 정통성 얻으면 조금 치명타예요. 정통성 잃어버리면 그냥 행정 포인트를 잃어버리겠어요. 지금 행정 막 써도 됩니다. 지금부터는. 세르비아 리콜. 왜냐면 행정은 싸기 때문에. 페르시아 이거 또 부활한 거 아니야? 야, 좋다. 다 페르시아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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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꿀이야, 꿀. 야. <laughs> 페르시아가 내가 저번에 이 회차가 페르시아 때문에 망했거든요. 천사백오십 년 지나서 페르시아 때리다 망했는데 이거는 조, 조, 좋은데요, 진짜? 야, 페르시아 땅이 늘어났어. 자산이 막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 진짜 땅 열심히 먹어야겠다. 페르시아 독립하겠는데? 땅이 너무 많아지면. 어, 이십구 케이 옵니다.
락 걸릴 때까지 기다릴게요. 여유있게. 아, 지금 얘가 예, 해자즈인데 못 가고 있어. 검은 깃발 있네요. 그걸 노렸거든요, 제가. 타이밍 좋게. 자, 기병이 좀 많습니다만 기본 사기 차이가 좀 나요. 예, 사기 차이가 나서 이거는 무조건 이기는 그림이죠. 사십이 퍼센트. 그러면 두 번째 양을 안 가도 되겠는데? 원래 두 번째 제가 아이디어를 양을 가려고 그랬는데 속국이 이렇게 잘해준다면은 굳이 양을 안 가도 속국한테 공성 맡기고 나는 영향을 한번 갈까? 조금 선택의 폭이 좀 넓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로스트 클레임 이렇대. 어, 예, 왈라키아는 또 때려야 될 수도 있으니까 클레임 계속 만들어 놓을게요. 없어지면 만들고 없어지면 만들고 이러면 됩니다. 자, 사십구 퍼센트. 요새가 만까지는 만들어 놨네요. 그래도 꼴에. 자, 배가 몇 척인가요? 어, 대형만 세 척인가요? 그럼 우리가 갤리가 있으니까 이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갤리 열 척에 요거 한 척 나온 거에다가 요거 합치, 합치면은 아무리 대형이 세도 갤리 양으로 안 될 텐데. 자, 할라브 먹었고, 할라브 먹었습니다. 어, 직진해야죠. 직진하고 요새 들어가고 요거 요새 하나 뒤에 빼고, 음, 오케이를 이쪽으로 빼야겠네요. 이거 오케이를 빼야 되는데, 오케이를 얘들은 살짝 살짝 앞으로 전진. 아, 세 개 때부터는 아, 두 개 연속 안 되던데요? 예, 제가 해봤어요 저번에. 같은 계열이 초반에 구 버전이라 그런지 행정 연속으로 안 찍히더라고요. 지금 보시면은 설명에 Can't pick another idea group in the administrative category right now. At most fifty percent of your current idea group may be in the same category to be able to pick another idea group of the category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면은 어, 오십 퍼센트 이상을 뭐가 점유를 해야 된다는 것 같아요. 지금은 딱 이거 먹으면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딴 거는 그런 아이디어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도 좀 헷갈렸던 게 신버전은 어, 되던데 구버전은 안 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구버전 차일 수도 있고. 요거 도와주러 가고 싶은데 요거, 요거 하나만 되면 되겠지? 장군 한번 바꿔주고 여유있게 천천히 들어가면 돼요. 우리는 병력 업체 많으니까 팔 케이도 이젠 돌아가고 있습니다만, 예, 무시하면 돼요. 나중에 올 겁니다. 팔 케이는. 우리가 훨씬 많아요. 두 배예요. 자, 전쟁세금 한번 징수. 어차피 아이디어가 지금 아, 좀 뒤처져 있긴 하네. 화성촌까지. 그러면 세금 징수 안 하겠습니다. 자, 배가 나왔고 소형선 한 척에 갤리 이십오. 소형선은 내가 포획한 건가 보지? 포획한 건가 보죠? 이거 잠깐 뺄까요? 소형선 하나 빼고 콘스탄티노플. 서른일곱 척으로 한번 싸워보자. 이기겠지 설마? 자, 사십이 퍼센트. 이번 전개 오스만 아닙니다. 어? 언더 어택 들어왔네? 뭐가? 이십팔 들어오나요? 왜, 왜 들어오지? 이거 들어가면 이십 넘어가는데? 희한스럽네. 죽으려고 들어오는 것 같은데 그냥? 그냥 닭돌인가? 자폭 테러인가? 그럴 리가 없는데. 자, 클랜 만들다 걸렸고요. 네, 이겼어요. 교환비 비슷하죠? 점령 끝. 자, 개종. 어, 지금 개종력이 엄청 좋아졌어. 십칠이야. 십칠이면 금방이, 금방이거든요. 자, 집권정대 민족주의자. 코어 바뀌었고요. 무시. 우선 이거 없어질 때까지만 좀 기다릴게요. 반군. 십 퍼센트짜리. 오케이, 없어졌고. 개종합시다. 개종. 정통적인 순위 오스만입니다. 순위 순위 오스만. 자, 여기는 여기를 한번 틀어막아야겠죠? 자, 여기는 이제 클린합니다. 병력이 별로 없어요. 보병을 열심히 뽑고 있네요. 클레임 획득. 자, 페르시아 땅이 좀 더 늘었나요? 어, 또 늘었어. <laughs> 좋아. 이거 뭐, 이거, 이거 느낌이 무슨, 무슨 느낌이냐면 무슨 복리 이자를 받는 듯한 느낌이. 복리, 복복리. 아, 호라산 봐. 와. 호라산. 호라산은 순이죠. 동맹 될 것 같기도 한데. 사분의 사. 이거 튜니스랑 페르시아, 튜니스를.